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정말 환영합니다. 오늘은 팔십오 과를 공부할 차례고요. 준비되셨죠? 시작해볼게요. 제가 읽으면 여러분들 따라 읽어주세요. 学べば学ぶほど自分が何も知らなかったことに気づく。学べば学ぶほど自分が何も知らなかったことに気づく。 배우면 배울수록 내가 아무것도 몰랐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아, 정말 배우면 끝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 과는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가정법 바가 나오기는 하는데 뭐뭐 하면 뭐뭐 할수록 이라는 형태로 쓰이게 됩니다. 문장 보도록 할게요. 처음 어떻게 시작해요? 学べば学ぶほど, 何々ば, 何々ほど 이 형태인데요. 가정법 바에다가 뒤에 기본형 오고요. 그 뒤에 ほど를 붙이게 되면 이게 바로 뭐뭐 하면 뭐뭐 할수록이라는 표현이 되는 겁니다. 学ぶ, 배우다, 익히다라는 동사 기본형이고 이거 가정법 바 어떻게 바꿔요? 에단에다 바를 붙이니까 学べば 맞잖아요. 그쵸? 学べば 그 뒤에 学ぶ 기본형 오고요. ほど를 붙인 거예요. 学べば学ぶほど 배우면 배울수록. 이건 동사뿐만 아니라 다른 품사도 다 쓸 수 있는데 품사별로 어떻게 바꾸는지는 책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문장 이어서 볼게요. 自分が何も 여기서 自分 자기 자신을 가리키는 말인데 私 대신 自分을 씀으로 인해서 자기를 조금 더 객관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한다랄까. 私 써도 되지만 自分을 썼기 때문에 조금 그런 뉘앙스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何も 아무것도 했으니까 뒤에 뭔가 부정형이 올 것 같죠. 知らなかったこと知らない 알지 못하다 모른다인데 이거의 과거형이 知らなかった야. 몰랐다. 그 뒤에 こと를 붙였다는 것은 명사화 시켜준 거예요. 몰랐다는 것, 몰랐다는 사실이겠죠. 자, 몰랐다는 사실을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何々に気づく, 무엇 무엇을 깨닫다, 알게 되다입니다. 우리는 무엇 무엇을 깨닫다, 무엇 무엇을 알게 되다, 을을 쓰니까 조사 오를 쓸 것 같지만 に気づく, を気づく가 아니라 何々に気づく, 조사 に와 함께 같이 외워주시면 헷갈리지 않으실 겁니다. 그럼 응용 문장 같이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는 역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집세가 비싸요입니다. 일본이나 한국이나 역세권일수록 상대적으로 집값이 비싼 편이죠. 그래서 이런 얘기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집세에 대한 개념 살짝만 언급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거주할 때 크게 세 가지 형태로 나눠지죠. 내가 집을 사거나 남의 집에 전세로 살거나 월세로 살거나. 그런데 일본에서는 집을 사거나 월세로 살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본에서 얘기하는 집세는 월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나오는 단어가 바로 家賃입니다. 집세가 비싸다 할 때는 家賃が高い, 家賃が高い예요.
우리는 전세라는 개념이 있지만 이들에게는 그 개념이 없기 때문에 야칭은 사실 월세를 가리키는 말이긴 하지만 그냥 의역해서 집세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문장 만들어 볼 텐데 여기서 다른 단어 같이 보도록 할게요. 역은 에키가 되고 가깝다는 치카이죠. 우리가 활용할 부분은 바로 치카이입니다. 아까 제가 책을 참고해달라고 해서 이 형용사 바꾸는 방법 알려드리지 않았지만 사실 지난 시간에 가정법화 함께 공부를 했기 때문에 바로 바꾸실 수 있을 겁니다. 가까우면 가까울수록이라고 할 때 치카이의 반은 어떻게 바뀌겠습니까? 맞아요. 치카 케레바, 어간 뒤에 케레바를 붙여주세요. 치카케레바, 그 뒤에 그냥 기본형 치카이 다음에 호도를 붙여서 치카이 호도, 치카케레바 치카이 호도, 이게 가까우면 가까울수록이에요. 문장 만들게 되면 駅に近ければ近いほど家賃が高いです。駅に近ければ近いほど家賃が高いです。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 조급해 하면 조급해 할수록 일이 잘 안 풀린다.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도 있잖아요. 뭐 그런 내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조급해하다, 초조해하다가 바로 아세르고 일이 잘 풀리다, 순조롭게 진행이 되는 건 우마크 이쿠예요. 우리가 활용할 부분 어디예요? 바로 아세르예요. 자, 뭐뭐 하면 뭐뭐 할수록 어떻게 만들면 돼요? 아세레바 아세르호도, 아세레바 아세르호도. 이게 바로 조급해 하면 조급해 할수록, 초조해하면 초조해 할수록 이런 표현이 되고요. 뒤에 나오는 일이 잘 안 풀린다는 우마크 이쿠를 부정형으로 만들면 되니까 우마크 이카나이가 돼요. 문장 만들면 아세레바 아세르호도 우마크 이카나이, 아세레바 아세르호도 우마크 이카나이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레벨업 편 여든다섯 번째 강의 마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가정법화 활용하고 있는데 이번 시간에는 뭐뭐 하면 뭐뭐 할수록 이라는 형태를 공부하게 된 겁니다. 익숙해질 때까지 여러 번 반복을 해주시고요. 여러분들께 기적이 일어날 그날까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皆さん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じゃあ、またね。